제가 이번 주에는 평소 친분이 있는 목사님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설교 영상을 올렸는데 평소보다 긴 분량의 이 설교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고 또한 공감해 주셨습니다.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매일매일은 아닐지라도 시간 나는 대로 이 댓글들을 확인해 봅니다. 이 메시지에 대한 반응과 함께 의견이나 질문들을 확인해 보고 제가 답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답을 해드리기 위함입니다. 간혹가다 질문을 놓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제가 그리 꼼꼼한 성격이 못돼서 그런 것이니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분명히 선교에 대한 메시지였는데 그 댓글 중에 순종이 참 어렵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무슨 소린가 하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번에 제가 전한 메시지의 핵심이 선교란 다름 아닌 이웃사랑을 실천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라는 것이었기에 아마 이 순종이 어렵다라는 댓글을 남겨주신 것 같습니다. 덕분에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인 이 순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댓글 소통해주는 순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순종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순종을 실천하기란 무척이나 어려운 일입니다. 순종이란 글자 그대로 남의 말을 듣고 고분고분 따르는 것인데 이게 그리 쉬울 리가 없습니다. 더구나 그것이 나의 생각과 의견을 거스르는 말일 경우에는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 순종이란 내 의사에 반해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해야 하는 것이고 또한 그것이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순종이 더욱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만일 이 순종이란 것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것도 또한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일도 아니고 오히려 자신에게 유익하고 이익이 되는 일임을 깨닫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이 순종이란 말 자체에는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한다라는 뜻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 뜻을 가진 말은 따로 있습니다. 아마 복종이나 굴종 이런 말들이 그런 뜻으로 쓰이는 말일 것입니다. 이 순종이란 말에는 억지로 따른다는 뜻보다는 기꺼이 따른다라는 뜻이 더욱 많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 기꺼이 순종을 하게 되는가 하면은 그 순종이라는 행위를 했을 때 어떤 형태로든지 이에 대한 보상이 있을 것이라는 확실한 신뢰 혹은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기꺼이 순종을 하게 됩니다. 아니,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게 됩니다. 반면에 그러한 믿음이 서 있지 않을 때 순종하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종에 보상이 따른다라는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습니다. 내가 경험을 해보니 처음에는 내키지 않았어도 내 의지를 꺾고 순종해보니 그에 따른 상이 있더라. 그런데 해보니까 매번 그렇더라 라는 이 순종과 보상에 대한 실제적인 경험이 점차로 쌓이게 될 때 그때야 비로소 이 순종하기가 점점 더 쉬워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거룩한 순종 이야기를 하면서 보상과 유익을 따지는 이런 이야기가 조금은 수준 낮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이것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이기도 합니다. 성경이 대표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한 인물로 그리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순종이 바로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나이 100세나 되어 낳은 귀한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곧바로 순종합니다. 그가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신앙심이 그토록 깊어서가 아니라 그때까지 경험한 바에 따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쌓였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히브리서의 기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 아브라함의 생애를 살펴보면 그는 늘 이 인생의 고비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경험합니다. 기근으로 피난한 곳에서 아내를 누이로 속였다가 끌려간 아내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풀려난다든지, 백세나 되어 그토록 바라던 아들을 얻은 일이라든지, 이러한 일들을 겪음으로 아브라함은 이 삶 가운데 점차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쌓아갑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신뢰는 마침내 자신의 아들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순종은 하나님의 섭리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결국 순종이 어려운 이유는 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 즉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종이 어려운 이유가 단지 믿음 없음이라고 해버리고 만다면 아무것도 해결되는 것이 없습니다. 이 순종이 어려운 만큼 믿음을 갖는 것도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오히려 순종보다 더 어려운 일이 없는 믿음을 갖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에 앞서 먼저 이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라, 예수를 믿어라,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 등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수도 없이 많이 합니다. 그런 면에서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이 믿음이란 무엇이며 무엇에 대한 믿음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믿음에 대한 설명은 수도 없이 많지만 먼저 믿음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 나에게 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믿음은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대상이 나에게 주어야 가능한 수동적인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가령 내가 길에서 지갑을 주어서 주인을 찾아 주었는데 그 주인이 고맙다면서 나에게 집을 한 채 사주겠다고 한다면은 그 말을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이 빌 게이츠나 일론 머스크였다면 그 말을 안 믿을 사람 또한 없을 것입니다. 빌 게이츠나 일론 머스크는 충분히 그럴 능력도 있는 사람이고 또한 헛소리나 농담을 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믿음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대상이 나에게 믿음을 줄 때에 비로소 생겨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선물이고 또한 은혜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은 믿음이란 그 믿음의 대상이 요구하고 가르치는 것을 믿고 따르는 것까지 포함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대상에 대해서 아는 것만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그 믿음의 대상이 요구하는 것을 믿고 따르는 행위까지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은 단순한 지적인 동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가 집을 사주겠다고 했을 때 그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면은 그에게 자신의 계좌번호부터 신용등급, 주소 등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액션으로 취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이거 사기 아니야? 하는 두려움에 머뭇머뭇한다면은 그것은 진정한 믿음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두려움의 근본 원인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데 있다고 말씀합니다. 즉 마음속에 걱정과 두려움, 염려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성실하게 살지 않아서도 아니고 기도가 부족해서도 아니라 우리 마음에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집약되어 있는 신약성경의 산상수훈에는 이 걱정과 불안, 염려의 문제를 다루면서 이에 대한 답으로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해결책을 주십니다. 즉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먼저 행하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먼저 한 발을 내어 딛는 것입니다. 한치 앞이 안 보이는 어두운 곳에서 한 발을 먼저 내어 딛는 것이 믿음이고, 떨어지면 곧 죽을 것 같은 그 절벽에서 손을 놓는 것이 곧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 순종이 어려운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란 단순한 지적인 동의가 아니라 그 믿음의 대상이 요구하는, 즉 그 믿음의 대상이 가르치는 바를 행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과 믿음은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한 경험을 통해 생겨난 것이지 어느 한순간 하늘에서 툭 하고 떨어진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순종이 어렵다고 느껴진다면은 그것은 우리가 아직 행해보지 못해서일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에 순종하기가 어렵다면은 그것은 아직 이웃사랑을 실천해보지 못해서입니다.
한 번이라도 봉사를 경험해본 사람은 이 봉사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봉사에 대한 즐거움에 더욱 열심을 냅니다. 그러나 이 봉사를 시도해보지 못한 사람은 이 봉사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힘들면 어떡하지? 시간적으로, 금전적으로 손해가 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이 봉사를 실천해본 사람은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 봉사가 두렵기는커녕 오히려 이 삶의 의미를 되찾아주며 자신에게 행복감을 선물해주는 이 복된 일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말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일입니다. 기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부는 순전히 손해나는 장사입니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기부를 해본 사람은 어디 더 기부할 곳이 없나 하고 또다시 기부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저는 이 순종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순종은 일단 먼저 해본 사람만이 그 기쁨과 유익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